안녕하세요. 자, 구글 어스를 활용하면 다양한 세계 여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사용법은 어렵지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구글어스를 통해서 제가 어떻게 활용했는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제가 근무하고 있는 포천 이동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중학교를 입력하면 우리나라 북쪽에 있는 이동중학교로 이동하게 됩니다. 학생 선수로 축구 선수들이 많이 있어요. 그 아이들이 주로 이 운동장 잔디밭을 사용하고 있고, 또 우리 학생들이 체육 수업을 하는 체육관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교무실이 이쯤에 있어요. 그래서 체육관까지 거리가 상당히 먼데 어느 정도 거리가 걸릴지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걸어서 이 길을 걸어서 저는 이렇게 체육관에 도착합니다. 약 이백이십 미터가 나왔는데 이게 대략적으로 이백 미터 정도 걸리지 않았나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이백 미터 가량의 거리가 나왔어요. 자, 여기 보면 쓰리디 view로도 볼 수가 있고 또 투디도 되고 street view도 파란색 모양이 street view예요. 클릭을 하면 실제 사람이 촬영한 사진으로 화면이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랑 수업을 어떤 걸로 했냐면, 저는 제가 좋아하는 캄프누라든지 학생들이 좋아하는 축구단을 선정을 하고 그 축구 클럽의 홈 경기장을 체험할 수 있도록 수업 시간에 안내를 했었습니다. 우리나라보다 외국, 특히 유럽, 미국들은 음, 이런 street view라든지 화질이 확실히 선명하더라고요. 아시아 쪽보다는 이쪽이 더 활성화되고 또 활발히 사진들이 많이 찍혀서 그런 것 같아요. 화질 어마어마합니다. 이걸 통해서 제가 긴장을 했네요. 돌릴 수도 있어요. 확대할 수도 있고 이러한 기능들이 있는데, 또 street view 모드를 누르면 파란색 점점점점점 등이 나와서 캄프누 안에서 촬영한 사진으로의 모습을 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구경을 할 수가 있고, 또 우리가 잘 아는 올드 트래퍼드로 가보겠습니다. 박지성이 뛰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홈 경기장이죠. 올드 트래포드 또 이렇게 나옵니다. 확대를 통해서 올드 트래포드도 감상하실 수가 있고, 같은 맨체스터를 연고지로 하고 있는 맨체스터 시티의 홈 경기장인 시티 오브 맨체스터 여기 같아요. 가면 시티 오브 맨체스터 스타디움과 올드 트래포드와의 경기장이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지도 학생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실제로 학생들이랑 구글 어스를 통해서 수업을 했었었고요. 학생들이 상당히 흥미롭게 참여를 해줬었습니다. 네, 이것으로 구글 어스에 대한 안내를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